안녕하세요 여러분, 티알티 UFC Reaction입니다. 자, 이번에 존 존스랑 티아고 산토스랑 붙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존 존스가 이길 거라고 예상을 했고, 근데 어, 판정이 보면은 split decision으로 나왔죠. 그래서 사십팔 대 사십칠, 세 개 다 사십팔 대 사십칠인데 한 명은 산토스한테 주고 두 명은 존 존스한테 줬죠. 근데 제가 경기를 제가 다시 봤어요. 근데 산토스가 판정으로만 보면 이긴 것 같아요. 왜냐? 일 라운드에 산토스가 킥으로 더 많이 공격을 했고 펀치로 더 많이 공격했었어요. 그리고 이 라운드도 산토스가 공격을 더 많이 했어요. 삼 라운드에는 산토스가 낙다운 당합니다. 그래서 존 존스, 존 존스한테 주, 주, 줄게요. 사 라운드에는 존 존스가 공격을 조금 더 많이 해요. 그래서 존 존스한테 주, 준다 칩시다. 근데 오 라운드에는 산토스가 확실히 공격을 훨, 훨씬 더 많이 합니다. 그래서 산토스한테 제가 판정단이었으면 판정단 존 산토스한테 줬을 것 같아요. 하지만 근데 저는 그래도 존 존스가 판정을 얻었다는 게 기뻐요. 왜냐하면 존 존스를 좋아하기도 하지만 존 존스가 그냥 전체적으로 봤을 때 더 나은 파이터인 건 모두가 다 인정해야 될 거고, 제가 봤을 때 존 존스가 알렉산더 구스타프손 일 차전 때도 그렇고 일 차전 때는 좀 힘들었잖아요. 근데 이 차전 때는 그냥 발랐잖아요. 그래서 제 생각에 산토스는 이 차전 하면은 바를 것 같아요. 일 차전에 했던 실수들 그런 거 다 바르고, 그래서 이 차전 되면은 그냥, 그냥 싹 발라버릴 것 같아요. 하지만 일 차전만 보고 봐, 봤을 때는 진짜 객관적으로 봤을 때는 산토스가 판정으로 이긴 것 같아요. 하지만 그래도 존 존스라는 이 엄청난 그 greatest of all time, greatest of all time이 역사상 최고의 선수 이런 뜻이거든요. 이 선수한테 갔다는, 그래도 존 존스한테 판정이 갔다는 게 기뻐요. 자, 그래서 경기에 대해서 일단 얘기를 해보자면 어, 라운드 원은 산토스가 더 많이 공격했어요. 그래서 라운드 원 일단 산토스가 감, 갑니다. 라운드 투에는 산토스가 어, leg, right leg kick을 날렸는데, 근데 left 왼쪽 다리에 다리가 쩔 쩔뚝거립니다. 그래서 해설, 해설진이 말하기로는 왼쪽 무릎이 무릎에 그, 그 십자인대가 파열이 됐다, 됐는 것 같다 하더라고요. 그래서 리플레이도 보면은 무릎이 살짝 튀어나온 게 나와요. 그래서 그걸 보면은 파열이 된 것 같아, 같아요. 근데 또 그 파열된 다리로 또 킥도 날리고 오 라운드까지 가죠. 어, 엄청 터프합니다, 산토스. 그리고 이 라운드도 어, 산토스한테 가요. 그래서 삼 라운드는 비등했는데 존 존스한테 줬던 이유가 존스가 클린치 상태에서 둘이 엄청 가까웠을 때 left elbow로 산토스를 낙다운을 시킵니다. 그래서 원래 낙다운 시키면 보통 낙다운 시킨 쪽으로 라운드를 주거든요. 그래가지고 그래서 산토스, 아, 존스한테 갔어요. 근데 그렇다고 해서 또 존스가 엄청 또 많이 뭐 엄청난 걸 했는 것도 아니에요. 또 사 라운드도 비등했는데 존스가 조금 더 많이 했어요. 그래서 존, 존스한테 줍시다. 근데 오 라운드는 확실히 산토스가 더 많이 했어요.
그래서 산토스가 이긴 것 같네. 근데 뭐 이 경기를 보고 느낀 점이 뭐냐면 존 존스가 확, 뭐 원래도 알았지만 거리 조절 정말 잘한다. 상대방이 공격 슉슉슉슉 하고 들어오면 그, 그걸 엄청 요리조리 정말 잘 빠져나가요. 자기 팔 사용해 나가면, 팔 사용하면서. 그리고 맷집이 좋다. 존스가 원래 맷집 좋은 건 알긴 알았는데 와, 산토스한테 헤드 킥을 정통으로 뻥뻥뻥 맞아 한 세네 번 맞았거든요. 근데 그걸 맞고 아무렇지도 않았어요. 정말 대단합니다. 그리고 펀치도 몇 방 맞았는데 괜찮았어요. 대단해요. 그리고 더 놀랐던 건 산토스가 맷집이 좋았다는 거. 산토스가 프론트 킥도 일 라운드에 존 존스가 프론트 킥 존나 빠릅니다. 진짜 존나 빨라요. 진짜. 이렇게 이렇게 차고 와 존나 빠릅니다. 진짜. 그럼 앤더슨 실바는 저리 가라 할 정도로 존나 빠르거든요. 프론트 킥이. 그래서 킥 스피드만 따지면 와 진짜 존 존스를 따라갈 사람이 거의 없다고 봅니다. 근데 어, 산토스가 킥을 킥과 spinning wheel kick도 맞고 뭐 레프트 head kick도 맞고 라이트 head kick도 맞고 다 맞았는데 다 버텨냈어요. 단 한 번 낙다운 당한 거, 근거리에 있을 때 엘보 당한 거, 그거 말고는 낙다운 당한 게 없어요. 중간에 한 번 넘어진 적이 있는데 그거는 가슴에 맞았는데 왼, 왼쪽 무릎에 무릎이 안정이 안 돼가지고 그래서 넘어진 건데, 그래서 밸런스가 안, 맞, 안 맞아서 넘어진 거고 그건 낙다운 아닙니다. 그래서 어, 일단 산토스가 맷집이 라이트 헤비급에서는 괜찮네요. 지미 마누한테도 레프트 훅 맞고도 괜찮고, 산토스가 미들급에서는 맷집이 안 좋았거든요. 데이비 브란치한테 한 번 맞고 골로 가고 그랬기 때문에. 근데 라이트 헤비급 올라오면서 체중 감량도 별로 안 하고 하니까 맷집이 훨씬 좋네요. 그래서 어, 산토스 대단합니다. 그래서 존 존스는 산토스가 산토스랑 이 차전 하고 싶대요. 자기가 이번 경기에서 보여주지 못했던 게 많고 그래서 이 차전 해가지고 확실히 이기고 싶다, 이런, 이런 말을 했고, 근데 데이나 화이트는 어쩌면 존 존스를 좀 지켜주려고 했는 말일 수도 있는데 인터뷰에서 뭔 소리냐, 야 산토스한테 어? 그, 그 산토스가 이겼다고 하는 사람들은 다 격알못이다. 아이고, 야 존 존스가 그냥 개발랐구만. 존 존스가 완전 그냥 압도했잖아, 압도. 이렇게 말했었어요. 근데 압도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. 뭐 무슨 말을 하려는지 살짝 알, 알긴 알 것 같아요. 어쩌면 뭐 산토스가 공격을 했지만 그걸 다 잘 대처했고 존 존스가 자기 공격을 잘했다, 이런 뜻인 것 같은데, 그래도 좀 존 존스를 존 존스의 극강의 이미지를 좀 유지하려고 좀 그렇게 말을 한 것 같거든요. 어쨌든 그래도 산토스가 정말 잘했어요. 그래서 산토스가 만약에 이, 이 경기 이후에 또 연승을 이어나가면은 존 존스랑 언젠가 붙을 수도 있다고 생각은 합니다. 자, 근데 존 존스 이 경기를 보고 나서 제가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은 은가누랑 붙으면 위험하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미오치치는 제 생각에 이길 것 같아요. 미오치치는 뭐, 미오치치는 존 존스 못 이길 것 같아요. 일단 존 존스가 거리 조절 잘하기 때문에 미오치치가 무기가 딱 하나밖에 없잖아요. 라이트, 스트레이트 이거밖에 없는데 미오치치 라이트 스트레이트는 어, 존 존스가 거리 조절 정말 잘하기 때문에 별로 위협적이지 않은 것 같아요. 근데 은가누가 팔이 존나 길고 펀치력도 유에프씨에서 가장 세죠. 그래가지고 어, 은가누랑 붙으면 은가누가 진짜 빠르고 카운터도 존나 잘 치고, 근데 이번 경기에서 보면은 존 존스가 싹 들어가다가 싹 들어갈 때 그 산토스가 카운터를 쳤을 때가 많아요. 뭐 존 존스가 맷집이랑 또 타격 회피력 그런 게 엄청나게 좋아서 망정이지 은가누 같은 사람한테 비껴 맞기만 해도 갔거든요. 그래서 은가누랑 붙으면은 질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뭐 진다는 건 아닌데 질 가능성이 꽤 크지 않나 이런 생각합니다. 그래서 존 존스가 저는 진짜 존 존스가 그냥 산토스 그냥 그냥 씨 빠를 것 같은 그냥, 그냥, 그냥 털 것 같았는데 무조건 피니시 가져갈 거라 생각했거든요. 케이오 혹은 ground and pound 혹은 뭐 submission 이런 걸로. 근데 아이고 산토스가 어 자기가 터프하다는 걸 또 보여줬고, 그리고 또 존 존스도 어 엄청난 무서운 스트라이커를 만나면 또 이런 좀 조심성을 보여준다. 어떻게 보면 또 정말 스마트하게 경기를 했다고 할 수도 있는데, 그래서 뭐 그렇습니다. 어 제가 보기에 산토스가 판정으로 이긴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전체적으로 봤을 때 더 나은 파이터인 존 존스한테 판정이 갔다는 게 저는 좋습니다. 그래서 저는 그렇다고요. 그래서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다음 영상은 아, 다음 영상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